안겨주시었습니다. 공화국 영웅 안동수 동지의 부인과 자녀들이 다함없는 축원을 담아 위대한 수령님께 큰 조를 드렸습니다. 영웅의 아들, 딸들이 다 자라도록 일일이 보살펴주신 어버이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그 은덕 정령 대를 두고 잊지 못할 것입니다. 위대한 수령님의 초청제의에 따라 남조선의 전민련 고문인 문익환 목사가 평양을 찾아왔습니다. 분열주의자들이 그 아무리 장벽을 높이 쌓는다 해도 민족의 마음과 마음에 끝없이 오가는 동포의 애정은 끊을 수도 막을 수도 없습니다. 남조선의 민주인사들과 각계층 인민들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자주민주 통일을 위한 투쟁을 벌이고 있는 것은 좋은 일이라고 높이 평가하시며 목사에게 크나큰 고무와 믿음을 주신 위대한 수령님. 조국 통일은 연방제 형식으로 민족 자체의 힘으로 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온 민족이 단결해야 한다고 하신 위대한 수령님의 말씀에 목사는 전적인 지지를 표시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을 만나 뵙고 돌아간 문익환 목사는 조국 통일은 미래형이 아니라 현재형 완료형이라고 하면서 수령님을 민족의 영원한 태양으로 높이 칭송했습니다. 사선을 넘고 평양을 찾아와 어버이 수령님께 남조선 100만 학도의 이름으로 뜨거운 인사를 올리는 림수경 학생. 통일의 꽃 림수경 학생도 위대한 어버이 품 앞에서 가다듬은 신념이 있어 온 민족이 하나가 되는 투쟁의 길에 청춘을 바치며 머지놓고도 웃음으로 헤쳐간 것이 아니겠습니까? 대결과 분열의 오름장을 녹여버릴 고려민족의 통일의지 백두에서 한라까지 세차게 타번지고 있으니 이 도도한 흐름을 가로막으린 세상에 없습니다.
북과 남 해외 통일 애국 역량이 이룩한 성과를 귀중히 여기시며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민족 대단결의 숭고한 기념을 더욱 훌륭히 꽃피워나가도록 고무하여 주시었습니다. 온 결의 관심과 기대 속에 평양과 서울, 해외에서 각종 통일축제를 벌린 것은 우리 민족의 드높은 통일의지를 과시한 커다란 경사였습니다. 우리 민족은 비록 외세의 강요에 의하여 반세기 이상 분열의 비극을 겪고 있지만 이렇게 만나면 피가 통하고 마음이 통하는 하나의 결의 하나의 형제들입니다. 북과 남 선수들이 코리아 유일팀을 묶고 출전하여 승리의 만세소리 터져오르게 한 제41차 세계 탁구선수권대회. 빛보리는 태양을 우러러야 꽃이 피고 열매가 맺듯이 우리 민족의 운명도 미래도 통일의 중심이신 위대한 수령, 위대한 영도자를 따르고 받들어야 창창하게 열립니다. 누구나 통일 애국의 길에 공헌한 사람들은 민족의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될 것이라고 뜨거운 고무의 말씀을 주시는 어버이 수령님. 수령님은 정령 민족 대단합의 영원한 구성이시고 통일조국의 영원한 태양이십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을 영원히 높이 모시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장군님의 영도 따라 온 결의는 민족의 대단결을 이룩하고 조국 통일의 그날을 반드시 앞당겨오고야 말 것입니다.